안녕하세요. 네, 요 사진 어떤가요? 네, 궤적이 굉장히 풍부해 보이죠? 이거는 한 장의 사진으로 가능할까요? 예, 요거는 여덟 장의 사진을 네, 합성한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포토샵 강좌는 네, 야경, 야경의 차량 궤적을 합치는 방법, 네, 포토샵 씨씨로 야경의 차량 궤적을 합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 사진은 네, 포토샵 씨씨의 스택 불러오기와 레이어 블렌딩 모드에서 밝게 하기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파일을 누르시고요. 네, 스크립트가 있어요. 자, 스크립트. 그 다음에 스택으로 파일 불러오기가 있습니다. 스택으로 파일 불러오기를 클릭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레이어 불러오기 창이 뜨면은 찾아보기를 클릭합니다. 예, 저는 이렇게 궤적 일, 궤적 이, 궤적 삼 해서 폴더를 만들어 놨어요. 궤적 일에 있는 폴더를, 네, 폴더를 네, 선택해서, 네, 사진을 모두 선택해서 확인. 그랬더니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간 게 보이죠? 예, 그냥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네, 네, 다 합쳐졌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보면은 사진은 한 장으로 나와 있어요. 이건 아까 이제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 이렇게 만들 거고요. 지금 한 거는 이렇게 한 장으로 돼 있습니다. 레이어를 보면 레이어가 이렇게 여덟 개가 합쳐진 게 보이죠. 아, 여덟 개가 있는 게 보이죠. 네, 이 상태로는 너무 어두워요. 네, 그리고 지금은 어, 레이어 패널의 맨 위에 있는 거, 예, 요 사진이 보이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레이어 패널 맨 위에 있는 거가 선택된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맨 아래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하면 모두 선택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블렌딩 모드를 밝게 하기로 합니다. 자, 밝게 하기나 스크린이나 모두, 네, 이렇게 자, 마우스를 대보면 어떤 보이는데 밝게 하기에 갔더니 궤적이 다 보입니다. 예, 밝게 하기를 클릭했습니다. 네, 한 번에 네, 아주 간단하게 차량 궤적이 합쳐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컨트롤 E를 눌러서 레이어를 합칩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한 거는 네, 요거를 좀 세웠어요. 기둥을. 다시 컨트롤 J를 누르시고 레이어 복제를 한 다음에 필터에 네, 카메라 로우 필터를 클릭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변형 도구가 있어요. 이렇게 변형 도구를 클릭하고, 네, 요 십자가 표시가 나왔을 때 내가 기준이 되는, 네, 세우고자 하는 기준이 되는 건물에, 네, 이렇게 그려주면 그 기준이